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스톤입니다. 자, 오늘 설악산, 네, 여기가 지금 장수대 탐방로입니다. 아, 장수대 탐방로로 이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대청봉 실왕입니다, 이게. 오, 멋지다. 야, 장수대 탐방로 멋지네요. 이야, 자, 능선이 보이네, 저기. 야, 설악산인들이 길을 잘 닦아놨어, 줄이야.
오늘의 코스는 장수대, 대승령, 안산, 십이선녀폭포, 복숭아탕, 남교리, 탐방지원센터 십이 코스로 다섯 시간 삼십 분 코스입니다.
멋집니다. 이야, 멋집니다. 야, 저 꼭대기 이게 대선폭포예요. 대단합니다.
폭포는 저 위에 올라가면 또 보이잖아.
와, 아, 저기 폭포예요. <laughs> 대박이다.
먼 옛날 한계리에 대승이라는 총각이 살았는데 하루는 폭포가 있는 돌기둥 절벽에 동아줄을 타고 내려가서 돌버섯을 캐고 있었는데 절벽 위에서 대승아 대승아 하고 돌아가신 어머니의 외침이 들려 동아줄을 타고 올라갔으나 어머니는 간 곳이 없고 동아줄에는 신장만한 지네가 매달려 동아줄을 뜯고 막 끊어지려는 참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승은 동아줄을 급히 타고 올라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다는 전설이 내려진다고 하네요.
이야, 단풍이 아주 예술입니다. 그래, 기가 막히네요. 아, 멋있다. 자, 이제 대승령으로 합니다. 아, 오, 나무 봐라. 오, 오, 뻥. 야, 가을 풍치가 그냥 단풍이 제대로네. 멋있다.
여기가 대승 암터 추정지예요. 그러면 절터라는 건가요? 하, 의자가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의자 놓고 아, 아, 암터만 있습니다. 아, 다 힘들어. 아, 좋다. 네. 자, 설악산 가을 단풍, 가을 단풍. 이야, 아, 다 좋습니다. 이 설악산의 계단이 참 잘 돼 있나요? 역시 유명한 산이야. 아, 높긴 한데 길을 참 잘, 잘, 잘 닦아놨습니다. 아, 멋집니다. 야, 가을의 풍치와 예, 멋진 단풍이, 아, 정말, 아, 너무, 아, 보기가 좋네요. <laughs> 아, 아, 대승령. 대승령입니다, 여러분. 대청봉 십삼 점 육 킬로미터. 아이고. 와, 대승령. 우. 야, 해발 천이백십 미터. 아, 야, 용문산 천백십오 미터. 이후로 이제 대승령 가장 제가 높은 데로 올라왔네요. 와, 야, 아, 멋집니다. 자, 대승령. 우리가 지금 대승폭포로 내려가나요? 귀때기 청봉 가나요?
아니, 이쪽으로 남결이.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대승령에서 식사를 마치고 이제 저 앞에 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야, 저 능선을 타고 있는데 경치가 아주 멋있네요.
그러니까 이거 뭐, 응?
십칠만 정도 십만.
그러니까. 옛날, 뭐? 사장님 안 따라하는가 봐.
열심히 능선을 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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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안 찍었는 분.
왜 설악이 설악인가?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멋진 풍경일 줄이야. 붉은 단풍이 정말 예쁩니다.
아, 여기는 뭐든
우와, 멋있다.
멋지다.
예술이야, 예술. 이야,
멋지다. 끄고 완전히
거의 뭐 한 폭의 수채화가네요. 와, 이게 설악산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와, 예.
써봤어?
와, 야, 멋있다.
더 있어 봐봐. 머니는 거의 사, 산악인 맞다, 그죠?
<laughs>
우리 같으면 무조건 참는다. 아이고, 아이고, 제발.
우와, 예. 와, 이거 뭐? 우와, 대박이다, 대박. 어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
죽입니다.
두 시간 반이야.
아, 설악산에서 한 잔 예술이에요, 예술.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좀 힘들어서 그렇지. 길이 멀대.
온몸에 퍼지는 시원한 걸걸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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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뼛속까지 시원해, 뼛속까지. 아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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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상해부터 가서
<laughs>
먹어.
아, 잘 탄다. 이거 잘 탄다, 잘 탄다.
Yes! 아, 대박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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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와, 그놈 단풍 왜 이래 이쁘노? 아?
천년 아름드리 나무입니다.
이야, 나무가 그냥 태풍에 부러져 버렸습니다. 부러져 버렸어. 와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이구야. 오. 아, 대박이다. 속이 완전 텅텅 비었네. 이러니까 부러지지. 참 대단하네. 아, 올해도 늙은 나무였나 보네요. 정말 끝장입니다. 이곳은 습기가 많은 지역이네요. 와, 이 돌에 이끼 보소. 신기해라. 좀 이게 설악산이니까 이런 경치가 있지. 야, 이게 어떻게 일반 산에서 이런 엄청난 이끼를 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아야, 우휴. 와, 예술이네요. 와, 계곡물 이거 떠 마셔도 돼요?
와, 해발 지금 천이십일 미터. 한참 내려온 것 같은데 십이선녀탕 입구 육 킬로미터. 대박입니다.
등산길이 참 얼굴도 기네요.
와, 와, 대박입니다. 대박. 천연 미끄럼틀이에요. 여기서 미끄럼틀 타면 완전 재밌겠는데. 와, 저, 저 스릴 넘치겠다 이거 완전히. 와, 중고 타고 다니면 끝장이겠다. 여기가 복숭아탕입니다. 끝내주네, 끝내줘. 와, 대박. 와, 천연 목욕탕입니다. 천연 목욕탕. 이야, 십이선녀탕 진짜 끝내준다. 와, 저기는 더 하네요, 저기는. 이야, 완전 탕이네. 와, 대박. 와, 십이선녀탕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야, 여기서 여기까지 미끄럼 쫙. 이거 완전 대박인데. 와, 미끄럼. 어, 저기 반신욕탕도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laughs> 와, 끝장이다.
와,
찍어줄게.
아, 멋있다. 잠시만요.
잘 안 나오지만
오,
나올게 자기야. 이 얼굴만 이리 한 번만 봐봐. 네?
오케이. 오, 오, 야, 대박. 와, 삼 미터면 되겠습니다. 이야. 자, 슬슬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한 십 분 정도. 예, 거의 이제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정말 멋있었어요. 아, 아, 대승폭포도 보고 이제 십이 선녀탕 길을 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 뭐 나무 숲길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 아, 초록빛이 멋지네요.
야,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어, 이제 마지막 코스네요. 아, 대박. 자, 십이 선녀탕 계곡. 이곳이 바로 예전에 제가 자전거 타고 국토왕복했을 때 왔던, 네, 그 쉼터 맞습니다. 야, 오랜만에 여기 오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야, 예전에 이 그림 보고 아, 갔던 기억이 있었는데, 야, 여기가 십이선녀탕 쉼터. <laughs> 아, 정말 감회 새롭습니다. 아, 아, 저기 버스 있네요. 아, 아, 십이선녀탕 쉼터. 이거 저 총관광 안내도까지 완전히 똑같습니다. 아, 예전에 여기 와서 사진 찍고 갔었는데 정말 오랜만이네요. 아, 이제 다 왔습니다. 버스가 보이네요. 아, 대박. 완전 멋있습니다. 와, 오늘 난생 처음 치, 아, 설악산, 네, 십이선녀탕. 아, 정말 멋진 산행, 산행이었습니다. Very good. 고맙습니다. 야, 주먹국에다가 예, 대구탕, 대구찜. 대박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